아 근데 약간 진짜 왁굳님이랑 뭔가 아 근데 왁굳님이 진짜 그거 대화를 나누면 나눌수록 더, 더 대단하시고 되게 좋으신 분이라는 거를 진짜 그게 완전 느껴집니다.
릴하.
님들은 대화 못 해봐서 모르죠? 저는 압니다. <laughs> 약간 자랑 아닌 자랑도 좀 약간 포함해서 음. 그, 아, 내가 막 그, 예를 들어서 뭔가 고민이 있다던가 아니면 내가 좀 뭔가 좀 걱정이 있다던가 아니면 뭔가 결정을 못 한다거나 뭔가 다양한 뭔가 그런 거 있었을 때 왁굳님한테 말씀드리면 왁굳님이 진짜 정말 진지하게 잘 들어주세요.
식스티.
아, 그래서 저는 진짜 너무 감동이고 그런 거 막 하면 음.
이걸 기만을?
엄청 감동이고 마음이 훨씬 훨씬 편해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그리고 굉장히 약간 좀 아차하고 생각을 못했던 부분? 좀 그런 거를
가만히 들으면서 부러워하고 있었는데 비틱을 당해버렸다 키키윽.
음, 가만히 에? 뭐라고? <laughs> 아, 어쨌든 그 어디까지 얘기했지? <laughs> 아, 맞다.
저 현수막에 눈이 자꾸 가는데 어떡하죠?
객관적으로 굉장히 말씀을 잘해주세요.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 약간 좀 이런 거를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 아 굉장히 아 이렇게 생각이 원래 아, 들, 드는구나, 들 수도 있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뭔가 아 나는 아직 좀 덜 성숙한 편이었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
이 비틱은 릴파님이어도 논란이 있겠는데.
왁굳님이랑 대화하면 어 약간 좀 아 이렇게 좀 성숙한 어른 성숙한 생각을 하는 거는 약간 이런 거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든다 해야 하나? 음. 거기에 비해서 나는 아직 어, 좀 생각하는 게 좀 너무 단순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음. 근데 방송으로만 보기에는 사실 왁굳님이 막 그렇게까지 깊게 생각하는 이제 그런 거를 막 많이 보여주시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서른아니 사거리가 증가하는 거죠 멀리 보니까.
그래서 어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 굉장히 속으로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는 어 엄청 생각이 깊으신 약간 그런 분이셔, 분이신 게 너무 많이 느껴져가지고 막 겁나 감동받아가지고 나 혼자 어 나 혼자 겁나 감동받고 겁나 막 약간 그랬었었어. <laughs>
아니 뭐야.
아 그래서 약간 아 내가 진짜 생각을 아 내가 너무 단순하냐구나. 나는 생각을 좀 다양하게 할 필요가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판단을 내릴 때 원래 예를 들어 두 가지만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사람이 예를 들어서 두 가지만 생각할 수도 있잖아. 이거다 아니다 이렇게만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근데 왁굳님은 그게 아니라 막 뭔가 이렇게도 생각하고 저렇게도 생각하고 요렇게도 생각하고 저렇게도 생각하는? 예를 들어서 뭐 나는 두 가지 대안을 내놓는다. 왁굳님 한 네 가지, 다섯 가지 대안을 내놓아서 거기에서 이게 뭔가 가장 적절한 거를 뭔가 할 수 있는? 어, 좀 더 그렇게 생각하시는? 어, 좀 다각면적으로 세상을 바라보실 줄 아시는 분이셔가지고 그래서 거기에서 굉장히 많이 놀라웠었어요. 예. 그래서 어, 그러니까 그래서 갑자기 내가 단순하게 느껴지는 거야. 나는 이제 예를 들어서 두 가지밖에 생각을 못한 수도 있잖아. 예를 들어서 이거다 아니다 이렇게밖에. 응. 거기에서 굉장히 진짜 와 이게 진짜 본받아야 할 어, 뭐 그런 거다 막 이런 생각 진짜 겁나 많이 했었어요. 음. 아니 그리고 약간 말씀하실 때 보면 그, 그 왁굳님이 여태껏 살아오신 그런 게 있잖아요.
존경할 만한 리더라고 생각됩니다.
어 진짜 왁굳님이 여태까지 이제 살아오신 좀 그런 게 많다 보니까 노하우나 약간 아니면 경험을 토대로 해서 뭔가 대안을 내주시는 그런 것도 겁나 감동적인 거야. 예를 들어서 어. 그런 면도 엄청 감동적이에요. 약간. 어.
아니면 비챤님을 여기다 갖다 써. 어? 뭐야 이 사람. 노 도박.
도박 중독.
좋은 캠페인인 건가? 좋아야 되는 건가?
어.